CLE 450 쿠페고요. 450 쿠페도 있고 450 카브리올레도 있고, CLE 450을 하시는 거는 뭐 3000cc에다가 뭐 출력도 좋고 거기다 옵션도 더 좋기 때문에 기존에도 뭐 E450 카브리올레도 인기가 많았지만 현재 CLE 카브리올레도 인기가 많습니다. 450 같은 경우에 뒷바퀴 조향도 같이 들어가거든요. 뭐 에어 서스펜션은 아니지만 에어 서스펜션이 좀 굉장히 또 편안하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만족도가 높고요. 연비도 3000cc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거의 11km가 나오죠. 브라운 시트, 베이지 시트, 뭐 레드 시트도 나오고요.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450 같은 경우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뭐 무게감도 있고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 하는 것도 좀 재밌게 즐겨 보실 수가 있는 것도 좋습니다. 뭐 실내 디자인은 뭐 C300이라든가 똑같아요. GLC라든가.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, C타입 충전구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 마감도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의 brown stitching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도 부각이 됐습니다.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 안쪽에는 저게 아마 저 들어가는 걸 거예요. 그 뭐냐, 공기청정 팩, 공기청정 방향제 넣는 거고, 위에는 그 하이패스 카드 넣는 거고요. 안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E클래스 기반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넓은 게 CLE의 장점입니다. C클래스 쿠페보다 넓고 E클래스 쿠페보다는 조금 좁아요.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, 뒷좌석에는 편의상 이렇게 송풍구랑 뭐 armrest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게 쪽유리도 이렇게 개방감도 좋기 때문에 답답하진 않고, 이렇게 무릎 공간을 파놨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이 더 여유가 있습니다. 기존의 E클래스 쿠페보다 전고도 낮고 조금 더 훨씬 더 aerodynamics하기 때문에 오히려 E클래스 쿠페보다 조금 더 길어 보이는 것도 좀 CLE 쿠페의 장점이고요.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하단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. 뭐 견인 스트랩이랑, 그리고 450 같은 경우에는 이 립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어요. 200에는 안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듀얼 배기도 들어가 있지만 페이크고요. 이거는 벤츠는 아래로 빼놓습니다. 듀얼 배기의 팁에다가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되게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, 특히 옆모습이 굉장히 또 aerodynamics하죠.
이 CLE 450 쿠페도 지금 할인도 되고 있고, 450 쿠페도 뭐 있는 거 뭐 바로 드릴 수 있는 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고, 고민되면 안 하시는 게 맞고, 살라고 마음 먹었을 땐 그때는 재고가 없거든요. 살 때까지 기다리는 건 아니라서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3000cc의 사륜구동이에요. CLE 200 같은 경우에 그냥 후륜구동이에요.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사륜구동인데도 연비가 뭐 11km가 나오는 거면 3000cc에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거죠. 근데 뭐 이거 탈 바에는 그냥 머스탱 타시는 것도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머스탱 GT라든가 머스탱 GT 컨버터블. 조금 더 고급스러움보다 좀 공격적이고 좀 마초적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머스탱 GT를 하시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. 머스탱 GT도 할인 좀 되니까.